이렇게 집 옮기는 걸 처음 본단 말이야.
아, 밧줄을 걸어서 그래가지고 저 밑으로 아무튼 집어넣는 모양이지. 아침에 재미있는 구경거리 하나 보네. 야, 그것도 과학이네, 저것도. 딱 옮기는 게 아주. 야, 신기하다. <clears throat> 아니, 전 이런 걸 좋아해요. 하도 신기하니까 이런 걸 처음 보거든. <clears throat> 수평을 잡는구나. 아, 수평을 확인하고, 가로, 세로 수평을 확인하고, <clears throat> 넓이, 가로, 세로 넓이와 바닥 면적 그리고 수평을 확인한 다음에 저 번쩍 들어가지고 이제 옮기는 작업 같아요, 보니까. 이게 전문가가 아니면은 아주 곤란한 그런 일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아, 그리고 버팀목 사이에 이제 판을 놓으면서 수평을 다시 한번 확인하네요. <clears throat> 기울어지지 않게 가로, 세로. 아, 생각보다는 굉장히 치밀하게 지금 작업을 하네요. <laughs> 지금 수평 작업이 계속되고 있고요. 반듯하게 정리를 하고. <clears throat> 과연 저 집을 저 크레인으로 어떻게 옮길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clears throat> 이제 집을 옮기기 위한 작업에 들어갔네요. 크레인과 앞차, 가설 건축물을 실은 차하고 거리 간격을 조절하고, 제가 보기에는 저 집을 밑에서 드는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저 집 지붕 위에 이렇게 들 수 있도록 철골재로 연결할 수 있도록 만들었네요. 어디 봅시다. 어디 어떻게 저 집을 들어서 옮기는지. 밑에서 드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위에서 연결을 해서 위로 올라갔네요. 제가 본 그대로 위에서 연결하네요. 봅시다. 이제 작업에 들어갔어요. <clears throat> 크레인에 줄을 내리고, 밑에서 줄을 연결해서 드는 게 아니고 지붕 위에 지금 네 군데로 철골재로 만들었네요. 약간 당겨서 볼까요? 그러네요. 지붕 위에 철골재로 이미 작업을 해서 고리를 만들어 놨네요. 저렇게 네 군데를 고리를 만들어 놔서 철골재로 이미 그 용접을 해가지고 위에서 드네. 그렇지. 그러면 훨씬 작업이 쉽겠죠. 기대가 됩니다. 아주 흥미진진해요. 그래서 아무리 생각을 해도 아래에서 들어가지고 이 손상이 되지 않는가 무게 때문에 걱정을 했는데, 생각외로 위에 렌치를 고정시켜서 위로 들어서 옮기는 것으로 작업을 하고 있네요. 옛날에는 초창기에 저렇게 그 아래에서 들어서 하다 보니까 가설 건축물에 손상이 많이 가서, 요즘엔 저렇게 아예 그 가설 건축물을 제작할 때 아래 철근으로 연결해서 용접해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위에다가 렌치를 만들어서 연결고리를 만들어서 위로 옮기는 것으로 이렇게 발전했다네요. 이제 네 곳에 렌치로 고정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비가 많이 오는데요. 비가 와도 너무 궁금하니까 <laughs> 저걸 끝까지 봐야 되겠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는 비가 많이 옵니다. 작업하는 아저씨들도 비를 맞고 있고요. 이렇게 촬영하는 저도 비를 홈빵 맞고 있습니다, 지금. 저도 공인중개사를 하고 있지만, 앞으로의 그 추세가 전원주택지에 많은 돈을 들여서, 비용을 들여서 집을 짓는 것보다는 이와 같이 가설 건축물을 만들어서 우리가 필요한 장소에 저렴한 비용으로 이렇게 하는 추세로 발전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비가 지금 엄청 많이 오는데 일단 좀 옷이 젖어도 이런 거를 구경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기 때문에 끝까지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도 춥고 비도 많이 와고, 와, 이게 장난이 아니네. 지금 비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는데요. 근데 이런 거를 구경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 비를 똑같이 맞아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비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는데요. 이제 크레인 기사 아저씨도 이제 스탠바이가 됐고, 저쪽 위에 렌치도 다 연결이 됐어요. 과연 이제 이걸 들어서 어떻게 이게 요 자리로 옮기는지를 순간을 좀 다 카메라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공인중개사를 하면서 앞으로의 우리 이제 추세가 많은 비용을 들여서 건축물을 건축하는 것도 필요하겠지만, 때에 따라서는 우리가 그 100세 건강 시대를 살다 보니까 이와 같이 한적하고 조용한 강원도 이렇게 각 지역의 산골에 이러한 전원주택지를 가설 건축물을 활용해서 우리가 활용한다면은 적은 비용으로 아주 100세 건강에 맞는 그런 내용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이제 렌치가 크레인이 네 군데의 균형을 잡고 서서히 들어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자, 들리네요. 크레인이 중심을 잡고 있고요. 중심이 잡혔어요. 자, 들렸습니다. 이제 벌쩍 들어서 바로 옮기는 게 아니고 무게 중심하고 방향을 또 다시 정리를 하네요. <clears throat> 아래서 들어서 옮기는 것보다 위에다가 렌치를 고정해서 아예 제작할 때부터, 그러니까 가설 건축물을 제작할 때부터 철근 골조로 용접을 위에다가 하니까 이동 시기가 훨씬 개선이 된 것 같아요. 자, 들어 올리고 있어요. 그 큰 집이 지금 공중에 떠 있습니다. 천천히, 주변에는 전기줄이 많기 때문에 전기줄 사이를 잘 고려해서 이동하고 있네요. 이게 들면서 방향을 틀면서 집 이게 움직이니까 아주 천천히 방향을 잡으면서 작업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집에 줄을 매서 이렇게 균형을 잡네 보니까, 이렇게 잡으면서 방향과 균형을 잡네요. 저 줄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보니까 각도를 조정할 수 있고 저 줄로 방향을 잡을 수 있네요. 신기합니다. 지금 이제 원하는 장소로 이동이 됐네요. 벌써. 저 아래에 계시는 분이 저 줄로 방향과 위치를 잡아요. 그리고 공중에 떠 있기 때문에 조금만 힘을 가해도 방향을 조정할 수 있네요. 근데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옆에 지금 정화조 통이 지붕에 걸리네요. 저게 문제가 됐네요. 정화조만 없으면은 바로 내리면 되는데, 그러니까 이거 방향을 약간 정화조 반대쪽으로 이동하면서 그냥 걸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제 하다가. 이제 바닥으로 내리기 전에 각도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어요. 상하 좌우 이제 정화조는 가까스로 피해 갔네요. 원하는 위치에 자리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거의 다 됐어요. 이제 내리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무게중심이 공중에 떠 있기 때문에 방향을 잡는 데는 상당히 적은 힘으로 움직이네요. 보니까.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서 공중에 떠 있기 때문에 적은 힘으로 이렇게 잡아주기만 해도 돼요. 원하는 위치에 방향을 모두 잡았네요. 마지막으로 깔판의 위치를 세면으로 고정하는 그 위치를 조금씩 조정해가면서 정리를 하고 있네요. 이제 작업이 거의 다 완성이 됐어요. 앞으로의 이 부동산의 방향은 이제 아파트를 대도시에는 짓고 또 일반 건축물, 농가 건축물, 여러 가지 가설 건축물도 짓지만은 공인중개사 입장으로 봤을 때는 100세 건강시대에 걸맞는 이게 전원주택을 또 가설 건축물을 전원 지역에는 활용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원하는 장소에다가 이동시키면서 원하는 시간에 계절별로 활용할 수도 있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러한 그 이동식 주택 가설 건축물이 많은 인기를 얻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오늘 아주 비도 지금 엄청 많이 오는데 비를 홀딱 다 맞았어요. 엄청 춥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공인중개사로서 이렇게 가설 건축물의 중요성, 또 어떻게 이동을 하는지, 또 크레인과 이런 그 가설 건축물과의 상관관계, 또 이런 요건들을 한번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강원도 강릉시 성산면 송암리에 위치하고 있는 꿀벌아 고마워 공인중개사 대표 원웅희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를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